안녕하세요. 힐링TV 홍특보입니다. 오늘은 힐링을 찾아서 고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무슨 약용버섯들이 있는가, 또 무슨 약초들이 있는가 한번 찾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찾아보시면서 어떤 약용버섯 그리고 어떤 약초들이 있는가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게 돌산으로 이렇게 너덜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런 데를 이렇게 잘 찾아보시면 좋은 버섯이나 약초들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다면 어떤 분은 이런 약초를 찾아다니지 않겠습니까? 하나 이렇게 힘들고 그래도 또 나름대로의 보람이 또 있는 것입니다. 여기는 절벽이 이렇게 돌 절벽이 이렇게 많이 이루어져 있네요. 이런 곳에는 또 잘 찾아봐야 될 것이요. 석이버섯이 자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석이버섯이 있나 조금 더 가까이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등산 가시거나 그랬을 때 이렇게 절벽 있으면 석이버섯이 달렸나 이렇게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요. 채취는 무조건 하시려고 하시면은 위험해서 안 됩니다. 그래도 그때 그 영상에서 봤던 이 버섯이 석이버섯이구나 이렇게 느끼시고요. 그죠? 안전한 그런 장비를 다 갖추시고 그리고 채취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쪽에 한번 잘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석이버섯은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도 한번 잘 찾아봐야 되겠지요. 여기는 또 뭐 새 둥지가 이렇게 하나 지어져 있네요.
생강나무도 이제 이렇게 완전히 이제 꽃을 피웠는데요. 예, 보기가 좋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돌절벽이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여기를 집중적으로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뭐 찾다 보면 또 좋은 게 있겠죠. 예. 여기 위험한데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절벽입니다. 여기에는 그 원추리라는 나물이 이렇게 나 있네요. 어떻게 딱 한 포기가 났네요. 예. 여기는요. 여기는 여기 부처손이 이렇게 있네요. 부처손 얘기를 들어보셨죠? 네. 이제 이것이 부처손입니다. 부처손이 또 이렇게 나 있고요. 요거는 뭐 또 마늘, 꼭 마늘 종류 같은데요. 예, 이걸 제가 한번 이렇게 더 파볼까요? 예, 요것이 꼭 밑에는 마늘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예, 근데 이렇게 파랗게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부처손이 이렇게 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예, 절벽을 최대한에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요. 굉장히 위험한데요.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 봤는데요. 이 절벽에는 우선 석이버섯은 아직 안 보이고요. 부처손이 드문드문 보이네요. 부처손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절벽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부처손을 잘, 좀 미끄러지네. 부처손을 꼭 이거 왔어. 시청자 여러분들을 가까이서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아유, 위험해서 자꾸 미끄러지네. 이거 뭐 발길도 안 내고 그랬더니요. 상당히 위험한데, 그러나 제가 한번 가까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휴, 이제 가까이 왔습니다. 이제 그 부처손이 이렇게 절벽에 달려 있습니다. 저거에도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이것이 이렇게 말라서 죽은 것 같이 이렇게 있다가도요, 비가 오거나 이러면 다시 파랗게 또 손 펴지듯이 펴지면서 이렇게 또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부처손입니다. 저쪽에 보면 저쪽에도 저 절벽에 보이죠. 그리고 저쪽 저 뒤에 저쪽에도 굉장히 큰 게 이렇게 달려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예. 요거는 채취하진 않고요. 다음에 꼭 필요하신 분이 오셔서 채취를 해 가도록 이렇게 내비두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석이버섯을 찾아서 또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석이버섯을 찾아서 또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가 돌 절벽이 많이 있는 지역이네요. 예, 여기를 잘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돌 절벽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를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완전히 다 돌 절벽입니다. 예. 예, 보이시죠? 이 높은 곳까지 한번 와 있는데요. 이쪽으로 한 번 더 석이버섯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이제 까팔른데요. 위험하기도 하고요. 잘 이렇게 한번 내려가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여기 돌 절벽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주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한번, 여기는 위험해서 좀 그렇고요. 이 알로 한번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우, 상당히 까팔르기도 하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예, 이런 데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산에 가서 이런 버섯을 채취하시려고 이렇게 가셨다가도 항상 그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에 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에 석이버섯이, 예, 보이네요. 예. 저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오돌도돌하게 보이는 게 석이버섯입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여기도 이렇게 석이버섯이 난 걸 볼 수가 있네요. 예. 좀 더 돌아가서 보고요. 이 고산에서 지금 석이버섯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석이버섯을 지금 채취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제 후배랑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 후배랑 같이 왔는데, 지금 이제 지금 밧줄을 내리고요. 이 절벽이라서 밧줄을 이렇게 내리고, 이러고, 지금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제 지금 후배는 이 절벽 위에서 지금 석이버섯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예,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저 동생은 팔이 한쪽이 없습니다. 팔이 한쪽이 없는데도 지금 석이버섯을 보여주죠? 예. 그런데도 그렇게 이런 절벽이나 이 밧줄을 잘 탑니다. 아주 안전하게 이렇게 타는 그런 동생입니다. 그래 저랑 산에를 자주 이렇게 가는데요. 항상 보면 안전성 있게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그런 동생입니다. 이제 별명이 외팔입니다. 한쪽이 팔이 없어서, 그리고 또 심마니이기도 하고, 산에를 원래 직업으로 다니는 이제 그런 동생입니다. 그래서 심마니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또 외란된 그 우리 그 별명으로는 외팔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저랑 같이 산에를 많이 다니는 그런 동생인데요. 예, 아주 이런 절벽에서 이렇게 지금 그 석이버섯을 채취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시청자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예, 잘 보시면 지금 팔이 한쪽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도 저렇게 잘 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이 한쪽이 이렇게 팔목 이렇게 뭐랄까 이거 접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팔이 없는데요. 걷다가 안전하게 밧줄을 꼭 감고 이렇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예. 여기 참 석이버섯이 많네요. 그리고 크기도 하고요. 예.
이 절벽이 상당히 지금 까팔르거든요. 까팔르고 위험하고요. 또 여기에 있는 거 석이버섯은요, 한번 이렇게 당겨서, 저기 지금 석이버섯을 따서 이렇게 보여주네요. 예. 이거는 또 한번 이렇게 당겨서 시청자 여러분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석이버섯입니다. 보이시죠? 예, 이렇게 붙어 있는 거를 이제 채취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밧줄을 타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예, 또 보이시죠? 따서. 예, 상당히 많네요. 예. 그리고 저쪽 또 한쪽 팔에 보면, 밧줄을 이렇게 손에 감은 모습이 보이죠? 저렇게 저 동생이 저렇게 안전성을 꼭 강조하기도 하지만, 본인이 이렇게 절벽을 탈 때는 안전을 위주로 하는 그런 동생입니다. 예. 지금 이제 한번 옆에 찬 봉다리가 꽤 축 처지지요? 아마 딴 저기 무게도 있고 그러니까 원래 이 석이버섯이 무게가 안 나가는 그런 버섯입니다. 바짝 말라 있고, 그래서 이게 원래 직업으로 하시는 이런 분들도 보면 그걸 1kg를 하려면 뭐 엄청나게 오래도록 모아야지 1kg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도 지금 이제 그 옆에 찬 주머니가 약간 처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예. 잘 보세요. 한쪽 팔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 예. 저렇게 해서, 이 줄을 타고 그럽니다. 예. 예, 참. 제 후배지만 어떻게 보면 참 대견스럽기도 하고요. 참 마음도 좀 불안하기도 하네요. 그러나 항상 제가 이제 같이 술도 한잔 하면서 얘기하면 위험성이 있지 않느냐고 얘기하면 위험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꼭 얘기를 합니다. 참 이런 절벽에서 이곳에서 이렇게 줄을 매고 이렇게 지금 석이버섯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예. 지금 한쪽 팔이 이렇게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저렇게 안전하게 이렇게 항상 보면 밧줄을 타고 이런 그 버섯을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잘 보세요 한번. 예, 저 버섯 보이시죠? 예, 예, 잘 보세요. 예.
예, 여기는 참 석이버섯이 참 많네요. 예. 이런 곳에서 석이버섯을 채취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은 뭐 석이버섯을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생소하실 겁니다. 예, 이 석이버섯이 일반인들은 그냥 많이 접하는 그런 버섯이 아니라서, 예, 지금 버섯을 상당히 많이 채취를 하네요. 예. 이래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석이버섯이 쭉 난 걸 볼 수가 있죠. 예. 여기도 이렇게 나 있기도 하고요. 또 여기 줄을 이렇게 내려서, 예, 이렇게 내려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줄이 이제 이게 상당히 긴 줄인데요. 예. 잘 보세요. 예. 이게 석이버섯을 이런 곳에서 채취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석이버섯이 상당히 가격이 비싸지 않습니까? 예. 이제 이게 뭐 몸에도 좋다고 하니까, 예. 이 채취를 지금 석이버섯 채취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석이버섯은요, 뭐 모든 버섯이든 간에 이제 버섯은 참 상당히 좋은데요. 또 이 석이버섯은 특히 항암 효과, 그리고 당뇨, 이런 것에 좋다고 하죠. 그리고 베타글루칸이 성분이 풍부해서 다른 버섯에 비교해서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돌 절벽에 이렇게 밧줄을 메고 아슬아슬하게 이게 채취를 하는 것입니다. 이 석이버섯이 그렇게 귀하기도 하지만 이제 그 여러분들이 사 드시려면 가격이 상당히 비싼 겁니다. 그리고 이걸 채취를 하려면 이런 아슬아슬하게 밧줄을 메고 이런 높은 그 절벽이나 이런 데만 그 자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도 상당히 비싼 겁니다. 그리고 또 몸에도 그래서 굉장히 좋은 거고요. 예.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석이버섯 쭉 달린 것도 보이죠? 예. 이제 지금 저쪽 팔이 한쪽 이렇게 없는 게 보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안전하게 줄을 매고 버섯을 지금 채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잘 보세요. 여러분들 마음이 조마조마하시죠? 그러나 저 동생은 언제든지 안전하게 이렇게 저 팔에도 이렇게 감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고 하기 때문에 안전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채취를 하는 것입니다. 예. 막 밑으로 미처 담질 못해서 떨어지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 이제 그 봉다리 옆에 찬 것도 보면은 아마 약간 축 늘어진 게 좀 어느 정도 양을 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밧줄을 이렇게 밑에 내리트려 놓고요. 이렇게 이제 안전하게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세요. 저 팔이 한쪽이 없는 게 보이시죠? 근데 저렇게 이제 안전하게 칼로다가 이렇게 자꾸 따서 미처 또 넣지 못하는 거는 밑으로 떨어지면 아래에서 이렇게 주워서 봉다리에 이제 넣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이제 버섯을 다 채취하고요. 그래서 이제 큰 것만 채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요. 이제 밧줄을 걷기 작업을 얼른 마치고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 이런 그 고산에 와서 석이버섯을 많이 만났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등산 가시거나 그러시면 절벽에 잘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채취는 금물입니다. 그냥 낮은 데 있는 거 발견이 되시면 그때는 채취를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저희 매냥 이런 절벽에서 채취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위험이 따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촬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